조직스토킹, 세대를 넘어 대물림되는 악의 고리. 당신의 가족도 위험하다. 조직스토킹 세대를 넘어 대물림되는 악의 고리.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해자들은 그들의 행동이 피해자에게 어떠한 고통을 주는지 인지하지 못하고 이는 더 큰 사회적 문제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들은 왜 이렇게 행동하고 있으며 누가 그들을 조종하고 있는 걸까요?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가 누구인지 상관없이 주변 사람들이 의도적으로 피해자를 괴롭히는 집단적인 행동을 의미합니다. 이들은 거리, 공원, 심지어 공항에서도 피해자를 대상으로 불쾌한 언어로 괴롭힙니다. 피해자는 죽어 라는 소리와 함께 상스러운 욕설을 듣고 때로는 조롱의 웃음소리까지 듣게 됩니다. 이런 행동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든 연령대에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특히 아이들과 같은 미성년자들조차도 가해자로 나서고 있습니다. 그들이 자연스럽게 이들을 조롱하는 것은 조직 스토킹의 전파가 이미 가정에서부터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세대 간 대물림은 단순한 사회적 학습이 아니라 심각한 세뇌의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끊이지 않는 괴롭힘에 가해자들은 아파트 위아래 이웃이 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특수장비를 이용해 생활소음의 가해자가 듣기를 원하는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끊임없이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피해자의 심리적, 신체적 건강에 큰 피해를 주며 이로 인해 피해자는 더욱 심각한 심리적 압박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단지 개인적 고통에 그치지 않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실제적인 목표는 피해자를 사회에서 고립시키고 그들을 지배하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 피해자가 아닌 전체 사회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흐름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피해자의 고통과 그 영향. 조직 스토킹의 실제 피해자는 피해자뿐만 아니라 그 주변의 사람들까지도 포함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